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이월 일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너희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너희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너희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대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은 남에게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적용하라. 남에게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적용하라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산상에서의 가르침은 저는 뭐 제게 딱 적용하기 맞게 표현하자면 오늘 이 묵상의 제목처럼 남에게만 아니라 너에게도 자신에게도 적용하라. 성도들에게만 하라 하지 말고 너에게도 똑같이 적용해서 행하라 하는 가르침으로 어, 봤습니다. 특별히 십이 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에서 무슨 의미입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입과 같은 역할을 했던 기름 부음 받은 사역자들입니다. 그럼 율법은요? 모세를 통해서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이 율법, 십계명을 비롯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사십 일 사십 주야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받아가지고 온 그 두 돌판과 모든 말씀을 기록한 이 책에 기록된 이 율법은 단순한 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그 백성을 약속대로 약속의 땅에 들여보내시고 거기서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이렇게 살아가라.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합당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한 백성의 삶이다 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고 살아가라고 이웃과 하나님에 대하여 행하라고 주신 그러한 법, 즉 법은 적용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행위와 선악을 분별하게 만드는 기준으로서, 그들의 모든 행사, 행위의 기준으로서 삼아서 지켜 행해야 할 기준이 되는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주신 말씀이 율법이란 말이죠. 선지자도 하나님이 주시는 뜻을 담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그런 입이 되어주는 사역자였던 것처럼 공통점이, 공통점이 하나님이 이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 사역자 또는 말씀 자체라는 거죠. 그것은 그 백성의 행위와 어떤 의의 규범의 바탕이요 기준이라는 거죠. 그걸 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지 아니한지를 분별하고 판단하게 하는 기준이 되는 말씀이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새롭게 가르쳐 주셔서 업그레이드 시켜주셨는데, 무엇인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남에게만 기대하고 그렇게 원하고 요구하고 판단 내리지 말고, 그렇게 하려면 남에게 기대하고 적용했던 그것을 너에게도 적용을 해라. 우리 자신에게도 적용해라. 그게 바로 하나님 백성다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러한 선지자의 메시지요, 율법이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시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온 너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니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너희가 적용하고 또 하나님 백성으로 합당하게 행하는 분별력 있는 행동을 하라는 거죠.
그렇다면 비판받지 않고 싶냐? 누군가에게, 사람에게? 그러면 너는 비판받지 않고 싶으면서 너 자신은 누군가를 비판한다? 그거는 하나님의 이 선지자와 율법의 가르침으로서 남에게 대접받고 하는 자는 너희도 똑같이 적용하여 남을 대접해라. 그러면 비판받지 않고 싶냐? 그럼 너도 비판하지 말아라 하는 거죠. 이 기준. 남에게만 아니라 너에게도 적용해라. 적용해라. 그러니까 합당한 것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것을 분별하여 행하되 그 분별의 행함의 적용을 남에게만 적용하지 말고 똑같이 너에게도 적용해라. 그것이 너희가 하나님 백성답게 행하는 그리스도 예수가 가르쳐 주신 그러한 분별의 기준이다. 구약에서는 그게 율법이었고 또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아서 그 뜻대로 행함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행동이었다면 이제 가르쳐 준다. 남에게 대접받고 싶다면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너도 똑같이 그 사람에게 대접하는 자 되라. 그게 보응된 행동 아니야. 합당한 행동 아니야. 너가 그 사람에게 그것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다면, 그걸 원한다면 너도 그 사람이 너에게 대하여 그와 같은 것들을 기대한다는 사실을 똑같이 적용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람과 사람 사이도 그렇다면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도 너가 하나님께 뭔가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거기에 보응된 행동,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너희를 살펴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는다면 거기에 보응된 그런 하나님이라고 믿고 적용해서 너희도 구해라. 뭔가가 열어주기를 원하느냐? 그럼 두드리는 행동을 해라. 찾은 바 되기를 원하냐? 그러면 찾아라. 하나님을 찾아라. 그러니까 어떤 사안에 대해서 거기에 합당한 행동을 취한, 그러니까 합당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그것을 행하라. 하나님께 뭔가를 얻고 싶으냐? 또 그분이 분명히 그런 능력이냐? 그럼 그분께 가. 그분이 주실 때까지 계속 구하라. 구하는 자가 되어야 마땅한 게 아니냐? 찾는 것이느냐? 찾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것처럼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고 지금도 두드리지도 않으면서 뭘 하나님께 기대한다? 그건 합당한 행동이 아니다. 남에게 대접받고 싶냐? 그럼 그 사람도 너에게 대접받고 매한가지 않느냐? 합당하게 분별하여 행하라. 남에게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적용하라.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이런 합당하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행위에 대한 분별에 합당한 것을 깨달으시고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무엇이 합당하고 어떤 것을 기대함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보응된 합당한 행동인지 늘 주 안에서 분별해 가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 이웃과에 대해서도 동일합니다. 나 중심의 내 편의적인 그러한 일방적인 기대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기대한다면 나도 그 사람에게 대하여 그와 같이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야말로 하나님 백성다운 행위의 규범으로서 기준이 될 만한 분별을 가져다주는 내용이 된다 하는 가르침을 듣습니다. 묵상하시고 잘 적용하셔서 이천이십삼 년은 더 분별력 있어 하나님 백성다운 합당한 행위, 분별력 있는 행위를 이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욱 분별력 있게 하나님과 또 이웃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다운 더 성숙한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우리의 행위의 분별력도 더 온전하게 하나님 자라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